81번 문제는 checking해 주시고요. 이게 이제 중복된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전에 나왔던 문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지문이 좀 길다 뿐이지. 노인 치매 환자에 대한 일반적인 치료 접근 방법입니다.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입니다. 먼저 문제를 좀 차분하게 끊어읽기 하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지문은 가족들에게 치매의 본질, 진단, 예후 등에 관한 교육, 이걸 우리가 가족교육이라 하잖아요. 노인 치매 환자의 가족을 대상으로 가족교육을 하는 거예요. 제공하고 신체적 부담이나 정신적 고통을 토론하면서 서로 이야기하면서 지지해주는 가족치료가 도움이 될까요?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치매 환자의 가족의 신체적인 거, 정신적인 고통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의 지지의 내용의 하나로 가족치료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2번 지문입니다. 일단 치매가 시작되면이에요. 그러면 초기라고 할 수 있잖아요. 초기라고 할 수 있는데 기억을 도울 수 있는 여러 가지 환경적 조치를 취한다 해도 효과적인 도움이 되지 못한다. 이게 틀렸겠죠. 여러분들이 시험장 갔으면 이거 금방 답을 추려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치매에 대한 조기 발견과 치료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치료는 중요하다. 이 치매 환자의 예후를 좋게 하는 방법은 바로 이겁니다. 조기 발견과 치료가 상당히 중요한데 기억을 도울 수 있는 여러 가지 환경적 조치를 하면 예후가 좋은데 왜 안 합니까? 효과적인 도움이 되지 못한다? 아니에요. 효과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조기 발견과 치료의 중요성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고 여기에서 치료는 환경적인 조치와 연관성이 있겠네요. 여러 가지 인지 과제를 통한 인지 기능 훈련은 초기 치매 환자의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신경인지장애 중에 하나가 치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지기능 훈련은 바로 초기 치매 환자의 증상 개선 이런 것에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치매 환자의 보호자에 대한 가로, 지역사회의 정서적, 물리적 지원은 매우 중요하다. 이것을 우리가 치매 환자 보호자뿐만 아니라 치매 환자에게도 이런 도움이 되는데 지역사회의 지원을 케이스 매니지먼트, 사례관리적인 개입이라고 합니다. 사례관리적인 개입은 필요하죠.
지역사회의 많은 자원들을 치매 가족이나 치매 환자에게 연계해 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정서적인 지원과 물리적인 지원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답을 해결했습니다. 답은 2번이 답입니다. 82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2번 문제는 학습 문제의 치료입니다. 틀린 것은 입니다. 우리는 2020년도 문제에서 학습장애 치료에 대한 것을 배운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본 것 같고요. 자, 학습 문제에 대한 치료인데요. 첫 번째, 치료와 평가는 증상의 근원이 되는 지각이나 인지와 같은 기본적인 과정을 매우 강조한다. 이 증상의 근원이라고 하는 것은 원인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각적인 부분이나 인지적인 부분 이런 것들이 바로 학습 문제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과정을 매우 강조하면서 치료와 평가가 이루어지는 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치료에서 외견상 동일한 학습 문제를 보이는 아동은 동일한 치료 방식을 적용하는 것이 원칙이다라고 했는데 그럴싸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틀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이 아이들, 학습 문제를 보이는 아이들에게는 개인차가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개인차가 있으므로 자, 이 아이와 이 아이의 학습 문제가 동일하다 하더라도 여기 안에는 분명히 차이가 존재한다는 것을 인식해야 돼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개별적인 접근을 해야 됩니다. 개별적인 접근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2번 지문이 잘못되었어요. 항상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어떤 문제든 간에 개인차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개별화라고도 하는데요. 맞춤형의 개입을 해야 된다. 맞춤형의 치료라고 할게요. 맞춤형의 치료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들어갑니다. 학습 문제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는 인지 과정은 바로 작업 기억력 또는 관리 기능으로 알려져 있다라고 했어요. 자, 학습 문제와 연관성이 있는 것이 가장 작업 기억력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 이 작업 기억 이퀄 단기 기억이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이 작업 기억, 단기 기억의 손상이랄까요? 쇠퇴라고 할까요? 그것은 해마, 그 다음에 전두엽, 전전두엽 피질을 할 수 있습니다. 전전두엽 피질의 영역과 관련성이 있어요. 자, 여기에 해마에 문제가 있거나 전전두엽 피질 영역에 문제가 있을 때 우리가 단기 기억력, 작업 기억력이 떨어진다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이런 아이들이 바로 학습 문제를 일으킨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나갔어요. 자, 그 다음에 학습 문제를 가진 아동 중 상당수는 주의력 문제 또는 우울이나 불안과 같은 정서 문제를 동반하고 있다. 네, 많이 알고 계시는 거죠. 학습 문제에서 주의력의 문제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정서의 문제, 이런 것들을 동반하고 있는 것이 학습 문제 아동에 보이는 상당수의 이 내용들이 있다. 자, 정리가 되었습니다. 답은 2번입니다. 동일한 학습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는 개인차가 존재할 것이다. 따라서 개별적인 접근을 하는 것이 원칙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2번이 답입니다. 82번 문제 해결했고 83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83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3번 문제는 조현병 환자의 직업재활에 대한 문제인데 틀린 것은입니다. 조현병 환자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예전 말로 정신분열병이라고 했었죠. 근데 이제 조현병이라고 하는 말로 순화가 되었는데요. 양성 증상, 음성 증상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조현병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직업재활의 문제인데 여러분들은 이제 직업재활에 좀 초점을 맞춰서 이 문제 지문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조현병 환자의 직업재활은 실제 작업 현장에서 환자의 다양한 적응 문제를 코칭, 지도하는 과정이 포함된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거예요. 이거. 실제 작업 현장에서. 실제 작업 현장에서 조현병 환자들의 적응적인 부분이 있잖아요. 직장 적응이랄까요? 이 직장 적응, 직업 적응 부분을 코칭하는 거, 이런 것들이 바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조금 법률적인 용어로 이야기할 때, 이 고용과 연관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원고용이라고 합니다. 이 지원고용이라는 것은 선, 배치, 후 지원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직장에 배치하고 그 다음에 도움을 주는 거죠. 코칭이 바로 이제 지원이 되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우리가 말하는 지원고용의 하나입니다. 이거 지원고용도 직업재활 중에 하나가 돼요. 자, 그 다음에 2번. 조현병 환자의 직업재활의 인지재활은 유의미한 영향을 주어 보다 성공적인 직업재활이 잘 유지되게 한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인지재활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어떤 사고적인 측면의 재활이죠. 사고적인 측면. 그러니까 조현병 환자에게 사고적인 측면에 문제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 대한 재활을 돕는다면 직업재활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조현병 환자의 성공적인 직업재활은 가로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직업재활은 정신사회재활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다. 여러분, 정신사회재활은 여기 사회란 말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뭔지 아시죠? 지역사회에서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거예요. 직업재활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독립적인 생활을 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일종의 자립 아닙니까? 조현병 환자가 자립생활을 하는 것이 바로 정신사회재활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동의하십니까? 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직업재활은 일반 사회로의 적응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병원이나 정신보건 관련 기관이 아닌 외부 사회 환경에서 이루어져야만 한다. 이런 거 틀린 거 아시죠? 이런 지문 나오면 좀 의심해 봐야 돼요. 여러분이 알다시피 직업재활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일반인의 직업재활이 아니라 조현병 환자의 직업재활이에요. 따라서 1번 병원이 개입을 해야 되고요. 2번 정신보건 관련 기관이 개입해야 되고요. 3번 지역사회가 개입을 해야 돼요. 이런 통합적인 접근이 필요한 거예요. 재활을 할 때는. 따라서 통합재활의 개념으로 가로 열고 병원도 정신보건, 정신건강이라 하는 게 맞는데요. 정신건강 관련 기관도 포함되고 그 다음에 외부 사회 환경이라고 그랬잖아요. 외부 사회 환경이 지역사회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지역사회 등 이 많은 곳에서 재활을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이 질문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직업재활은 일반 사회로의 적응을 목표로 한다. 여기서 궁극적인 목표를 했잖아요. 따라서 병원이나 정신건강 관련 기관뿐만 아니라 외부 사회 환경에서 이루어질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돼요. 저는 그것을 통합재활이라고 써드린 거예요. 여기에서는 뭐 의료재활 하겠죠. 그 다음에 정신건강 관련 기관에서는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인지재활이라든지 여러 가지 재활에 도움을 줄 수 있겠죠. 여기는 이제 사회재활에 도움을 줄 수 있겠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통합재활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니까 답은 4번입니다. 지금까지 뭐 문제 푸는 데는 지장 없죠. 여러분들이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 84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4번 문제는 배우자의 갑작스런, 이게 힌트가 돼요.
황당하겠죠. 갑작스런 이혼 요구로 혼란을 겪고 있는 내담자예요. 위기 상담을 하고 있어요. Crisis counseling을 하고 있는데 치료자의 반응을 물어본 건데 가장 바람직하지 못한 것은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충분히 많은 경험이 있으시잖아요. 이 지문 보면서 답을 찾는데 딱 한 번 읽고 찾아내셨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이런 상황에서 혼란을 느끼는 것은 당연합니다 라고 마음을 조금 위로를 좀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그래도 잘 될 거예요. 이거는 바람직하지 않죠. 위기 상담이면서 갑작스러운 이혼 요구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것은 비현실적인 보장, 비현실적인 보장을 나타내는 상처 싸매기에 불과해요. 상처를 싸매는 것에 불과하다. 이것은 비현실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비바람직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오히려 4번이 더 좋아요. 4번을 보세요. 이 모든 고통이 해결될 때까지는 다소 힘든 시간이 될 거예요. 이게 훨씬 더 현실적인 거예요. 치료자의 반응으로 이게 더 현실적이고 이 위기 상황에 있는 내담자가 받아들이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까지 시도한 일은 어떠한 것들이 있습니까? 지금 이 상황인데 이제까지 무엇을 해보셨습니까? 라고 하는 것도 물어볼 수 있는 것이죠. 여기에서 이 내담자의 어려움뿐만 아니라 강점이 무엇이 있는지 그걸 찾아낼 수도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1번과 3번과 4번은 좋은 건데 많이 힘들어 보이네요. 그래도 잘 될 거예요 라고 하는 비현실적인 보장. 지금 이 사례에서는 그래요. 비현실적인 보장이면서 상처를 싸매는 듯한 이런 표현은 좋지 않습니다. 자, 정리가 됐고요. 답은 2번이 답이 됩니다.